한의학을
가장
사랑하는
닥터들
한가닥!
한가닥!
네, 건강을 위해 한가닥 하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한의학에 대한 오해를 풀거나 또 그동안 잘 몰랐던 그런 한의학에 대한 여러 가지 흥미로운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바로 한의학 바로 알리기 프로젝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예고드린 것처럼요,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의원에서 하는 여러 가지 찜질과 물리치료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자, 이 한의원에서 보통 침 맞고 물리치료 받았던 분들 보면요, 대부분 뜸이나 아니면 온열기, 온찜질 이렇게 물리치료 받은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저희가 간혹 어떨 때 필요할 때 냉찜질을 해드리면 오히려 약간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냉찜질, 온찜질 이런 정확히 물리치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한번 저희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찜질 하시나요? 실제로?
할 때는 반드시 해야죠. 얼음찜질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급성질환과 만성질환의 차이인데 보통 한의원에는 만성적인 질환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온찜질을 많이 하는 편이지만 야구 투수들이 공 100개씩 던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부었는데 누가 거기다 온찜질을 합니까?
그렇지.
당연히 냉찜질 하죠. 근데 이제 그런 분들 대부분 한의원에 오지 않기 때문에 생소하게 볼 수 있겠지만 저희도 이제 급속하게 발목이 삐었다거나 다쳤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처음엔 냉찜질로 해서 혈류순환을 좀 줄이고 염증을 줄이고 부기를 줄이고 이런 치료를 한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이 원장이 이야기했듯이 한의원에는 만성질환, 노인성 질환들이 오기 때문에 허열, 몸이 약해서 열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못 알고 그걸 갖다 냉찜질하면 어쩌면 저온 화상에 입어요. 하기 때문에 따뜻하게 우리가 이제 손바닥 주서 우리가 이제 뜸도 있고 우리가 이제 핫팩이라든가 하고 있는, 그래서 한의원에서 하고 있는 거는 주로 온찜질이 특히 한의학 이론에도 맞고, 왜냐하니까 열에서 오는 경우는 이열치열로 하기 때문에 사실은 냉찜질은 응급한 뭐 다리 삐고 내지는 뭐 응급한 거 빼고는 별로 설 일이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열이 나더라도 따뜻하게 해주면 열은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 90%에서 95%는 온찜질이 맞고, 냉찜질 같은 경우는 별로 한의원 쓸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국민들도 잘 알아서 온찜질이 훨씬 유리하다는 사실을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거와 관련돼 가지고 이제 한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항상 아침에 일어난 눈이 피곤하고 눈에서 열이 나고 눈이 피곤하고 막 눈뜨기 어렵고 이런 분들, 이제 냉찜질을 하는 게 좋을까 열찜질을 하는 게 좋을까 비교해 봤을 때 막 열이 나고 눈이 충혈되고 하니까 냉찜질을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급성 결막염이나 이런 걸 제외하고는 온찜질하는 게 훨씬 더 눈이 피로가 풀리고 열감이 가라앉습니다.
맞아요. 순환이 돼요.
바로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헷갈릴 때는 우선 급성만 질환이 아니라면 헷갈릴 때는 열이 나더라도 온찜질 먼저 해보고 상태를 봐서 냉찜질을 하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어요. 네.
그 냉찜질, 온찜질은 저는 이제 운동선수들 많이 다루고 또 현장도 가니까 조금 명확한 기준을 좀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냉찜질은 부상 직후, 그 다음에 급성 염증과 통증 일 때는 냉찜질을 한다. 머릿속에 딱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외 모든 만성적인 통증, 염증, 오래된 근육통, 관절통은 전부 다 온찜질이 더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구분을 먼저 딱 하시고요. 또 이런 질문도 많아요. 냉찜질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해야 돼요? 얼마나 오랫동안 해야 돼요? 이걸 많이 묻거든요. 어떤 부상을 입거나 급성 염좌를 당했을 때는 보통 냉찜질의 기준은 72시간, 그러니까 3일이죠. 3일까지만 유효하다고 되어 있고, 기존의 통계들을 보면 3일을 넘으면 냉찜질의 이점이 온찜질의 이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3일까지는 필요하면 냉찜질을 한다. 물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는 하루를 더 땡겨서 줄이거나 더 워낙 심하고 열기가 심해서 늘릴 수는 있지만 일단 머릿속은 3일을 기준으로 한다. 냉찜질은. 이렇게 아마 정리하시면 조금 덜 헷갈리실 것 같습니다. 또 하나 팁을 드리면 냉찜질을 할 때 보통 우리가 이제 차가운 걸 대잖아요. 그죠? 보통 얼음을 이제 주머니에 많이 대는데 그냥 이렇게 대면 얼음이 조각조각 돼서 피부에 이게 압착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실험에 비교한 게 있는데 그냥 얹어 놓은 거하고 이렇게 압박하듯이 살짝 붙여놓는 냉찜질 할 때 해놓으면 나중에 이 붓기 빠진 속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팁을 하나 드리면 보통은 우리가 비닐 같은 데다가 각얼음을 넣는단 말이에요. 보통 바로 되거든요. 이러면은 밀착이 피부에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각얼음에 한 20%에 30% 물을 살짝 채워서 그 다음에 이 비닐에 또 중요한 건 공기를 쭉 빼야 됩니다. 공기를 쭉 빼서 묶어주면 물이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에 딱 붙고 얼음이 위에서 계속 냉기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약간 압박분대 살짝 감아주면 이게 냉찜질 3일 동안 제대로 해야 빠른 붓기 감소, 통증 감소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요새는 젤리로 된 타입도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편하게 젤리로 나와서 이거를 얼리면 냉찜질로 쓰고 전자레인지용으로 나와서 간편하게 돌려서 데워서 쓰는 용도 나와 있습니다.
예, 의외로 한의원에 이 냉온 찜질만 있는 게 아니라 전기적 자극을 통해서 하는 엄청난 물리치료기기가 사실 많습니다.
온열을 또 줄 수 있죠. 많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침을 찌르고 나서 거기에 전기적 자극을 줘서 소위 말하는 전침이라는 이런 물리치료 기구도 있고요. 또 저주파, 중주파, 고주파를 활용한 물리치료 기구도 상당히 많죠.
다 있죠. 네.
저주파는 보통 TENS라고 해서 피부 표면에 자극을 줘서 이제 순환과 통증을 가라앉히는데, 이런 저주파 치료기는 집에도 대부분 다 있습니다.
다 있죠, 좀.
예, 근데 이제 고주파 이런 것들은 심부 체온을 올리고 장비가 비싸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병원이나 한의원에서 주로 이용하는 것이고, 그리고 간스파라는 게 있습니다.
저주파 이런 것들은 좋긴 한데 되게 따갑잖아요.
그렇지.
<laughs> 그래서 이 간습화는 그런 자극 요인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이 통증 완화에 쓰기 위한 이런 것들이 간습화의 원리입니다.
자극이 되지.
이거 외에도 이제 항상 침 맞을 때 따뜻한 빨간 램프를 켜지 않습니까? 그거는 근적외선, 피부 표면을 따뜻하게 하는 거고, 원적외선은 빨간 불빛은 안 보입니다. 근데 심부로 들어가죠. 그리고 심지어 레이저를 활용한 이런 물리치료도 한의원에 많이 이제 도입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요새 마이크로파를 활용한 이 통증 치료기구도 대단히 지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이크로파가 바로 전자레인지 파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물의 공명에 의해서 물 분자를 떨리게 해서 체온을 올리는 방식인데 이게 상당히 통증 완화에 좋습니다. 우리가 전자레인지 마이크로파에 노출이 되면 건강에 안 좋다고 하는데 그거는 한 면만 아는 거고 선입견입니다.
안 좋다는 생각만. 네.
이 마이크로파도 수많은 파장 중에 하나죠. 근데 이게 물과 특히 공명을 하기 때문에 물 분자를 떨리게 함으로써 물 분자끼리 이제 충돌을 일으켜서 이제 열을 올리는 방식인데, 그게 치료용으로도 활용하면 이 심부 체온을 올려서 상당히 그 혈액순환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심부열 하면 우리 이 원장님 하실 말씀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제일 봐야지.
이 우리 암환우들.
고주파하고.
그래서 그 암 환우들이 이제 하는 찜질 중에서 고주파 이제 치료가 있고요. 그런데 고주파는 이제 특징이 그 심부까지 뚫고 들어가는 특징이 있고 또 그 특별한 어떤 그 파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암세포만 죽이면서 건강한 세포는 건강하게 잘 남길 수 있는 파형을 가지고 있고 또 온도 또한 이제 그 갭이 있어가지고 온도와 파형으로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건데 저는 이것만 해가지고는 이제 효과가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동시에 왕뜸과 같은 전체적인 어떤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할 수 있는, 체온을 좀 올릴 수 있는 이런 치료와 함께 고주파를 함께 하면 이제 상승 효과가 일어나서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이야기를 제가 합니다. 근데 이제 찜질과 관련해서 통증과 관련해서 찜질이 많이 필요하지만 사실은 암 환우들의 면역 관리에서 찜질만큼 정말 중요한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개인 병원에 어떤 기계를 하나 둘 수 있다면은 사실은 건식 사우나를 두는 게 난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 병원도 건식 사우나 기계가 있는데 거기 이제 저녁 때가 되면은 사우나 이제 그 전기를 올려서 거기 앉아서 이제 건식 사우나를 하는데 이 건식 사우나가 왜 이제 중요하냐면은요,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땀을 내잖아요. 그러면 몸이 더워지면서 심장 박동이 증가되고 그다음에 이제 혈관이 열리면서 혈류량이 증가되는데 그 두 가지가 한 가지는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거고요. 한 가지는 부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건식 사우나를 하게 되면 초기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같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대부분 암 환우들이 이 자율신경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문제가 많이 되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한쪽만 이제 상승되고 한쪽은 너무 낮아서 문제가 되는데 일단 이 두 가지 기능을 올려주고요. 그것이 이제 끝나고 나면은 그 뒤에는 밖에 나와서 이 풍욕과 같이 몸을 식히는, 이건 이제 냉찜질은 아니라도, 그러니까 이제 풍욕과 같은 몸을 식히는 노력을 통해서 이제 부교감 신경을 이렇게 올려주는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은요, 여러분들 찜질을 통해서 자율신경 기능을 반드시 균형을 맞추어줘야 됩니다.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은요, 우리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아드레날린이나 코티솔 호르몬 이 수치가 올라가면서 이게 이 암세포를 자극을 해요. 전이재발을 촉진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교감신경이 올라가는 것을 좀 내려줘야 되고요. 반대로 부교감신경이 올라가게 되면 유방암이나 췌장암 같은 병들은 부교감신경이 올라가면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반대로 위장관암이나 또는 이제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좋지 않다고 하는 연구도 있어요. 하기 때문에 이 자율신경 균형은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서로 간에 견제와 균형을 잘 유지하면서 건강하게 잘 균형 있게 작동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맞춰주는 것이 바로 온찜질이면서 동시에 냉찜질, 냉찜질 대신 풍욕, 이것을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이러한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몸의 자율신경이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결국 암을 이길 수 있는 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 몇 개 나왔어요. 따뜻해야 좋은 데가 있고 시원해야 좋은 데가 있어요. 인체는 여름이 있고 겨울이 있듯이. 그래서 우리가 머리 쪽은 항상 시원해야 됩니다. 열에서 병이 오게 되고 발은 항상 따뜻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착각해갖고 여름인데 덥다는 이유 때문에 발을 차게 관리하게 되면 몸은 더 문제가 와요. 그 다음에 머리는 어떤 경우에도 시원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뜨겁게 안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심장 있는 부위, 전중혈이라든가 심장 부위는 항상 시원하게 관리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때도 보면은 요 흉격막 위로는 내놓고 자는 게 맞아요. 그 다음 밑에 배는 특히 한여름에 이렇게 막 배를 까고 다니는데 항상 배는 따뜻하게 관리하지 않으면은 특히 젊은 사람들은 막 에어컨 빵빵 막 이렇게 전철이라든가 버스라든가 하는데 배꼽 내놓게 되면 그 모든 병이 그로 다 들어와요. 발도 보면 요즘 보면은 끔찍한 게 뭐 어떤 양말도 안 신고 그 다음에 그 찬데를 막 걸어 다니는 사람들 보면서 병을 만들기 때문에 인체를 조금 이해할 수 있도록 시원하게 할 때는 시원하게 되고 따뜻하게 할 때 따뜻하게 되기 때문에 그걸 머리에 두고 사는 게 필요합니다.
자, 지금 그러면 이렇게 이제 특히 온열의 기능들이죠. 이런 좋은 기능들을 많이 이제 설명해 주는데, 실제 지금 우리 한의원들에서는 이런 냉온 말고도 아까 우리 설명해 주신 이런 물리치료기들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잖아요. 환자들의 증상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어디 통증 부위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하고 계시나요?
네.
네.
근데 우리도 건식 사우나가 있고 많은 그 전자장비를 통한 물리치료기가 있지만 대부분 보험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보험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또 환자분들한테 비용을 받으면 비용 부담 때문에 환자가 또 치료하기를 꺼려해요.
자, 이런 진퇴양난이 있습니다. 참 이게 슬픈 일이에요. 병원은 좀 덜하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이제 저도 뭐 그 치료는 따로 뭐 비용을 받고 하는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다른 치료들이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그냥 같이 저희가 이제 하면 더 좋은 것들을 끼워서 해드리는 것이지, 건식 사우나 들어가서 뭐 저기 사우나 목욕탕 같이 돈을 받을 수는 없는 거고, 그렇게 받기도 못하니까 이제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실제로 수가를 받는 건 아니죠. 네.
그런데 여기서 참 잘못된 게 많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양의에 가서 검사받고 하면 다 보험이 되고 한의의 검사 장비, 치료 장비 보험을 안 해주는 이 문제도 이게 심각한 거예요. 이거는 똑같은 환자가 선택에 의해서 자기가 한의서 받으면서 보험 혜택을 받고 싶다 하면 모든 장비가 똑같이 적용이 돼야죠. 뭐 장비 만드는 사람 의사가 아니잖아요. 한의원에 와서 치료하고 싶은 사람한테 모든 것이 장비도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보험이 돼야 환자나 그 다음에 한의원에서도 부담이 적은데, 모든 양방기기는 보험이 다 되고 모든 한의원에 쓰는 건 거의 보험이 안 되고, 이게요 뭐냐고 도대체. 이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 불편한 게 뭐냐면 한의원에 와서 이제 침을 맞고 싶어서 왔단 말이에요. 근데 침을 맞는데 온 김에 이제 근육도 풀고 물리치료 같이 하고 싶은데 이건 또 따로 내려면 이제 보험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실비 적용도 안 되고 이렇게 되니까 한의원에서 침 맞고 물리치료나 또 이런 걸 받으려면 다시 또 옆으로 가서 그건 또 거기서 보험 혜택을 받고 이게 이중으로 움직이고 불편감이 굉장히 가중되는 게 많거든요.
아니 치료비뿐만 아니라 진단기도 한의원에서 보험이 되는 진단기가 어디 있어요. 모든 우리가 설 수 있으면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목적 같으면 그런 제한을 두면 안 되죠. 양의원 보험이 되고 이게 무슨 어느 나라 보험이냐고 도대체.
그래도 우리가 과거에 또 설명드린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지금 하나가 열리고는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초음파도 이제 우리가 쓰게 됐고 이렇게 하나씩 좀 합리적으로 열리고 있는데 한의 물리치료도 제가 보기엔 조금 더 이런 보험 혜택이나 이런 적용이 잘 적용돼서 국민들이 이용하기에 한 군데에서 편하게 치료를 다 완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참 눈물겨운 이야기예요.
네.
처음에는 뭐 연구용으로 한다고 하면서 하고 또 비급여로 해준다고 해도 그것도 감사해서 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한의사들도 우리의 권리를 좀 찾으면서 해야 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그래서 이 권리 찾는 게 딴 게 아니고 국민들의 이 건강을 좀 더 쉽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밑받침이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냉찜질, 온찜질 포함해서 이 여러 가지 한의원에서 하고 있는 물리치료 이 전반적인 얘기를 좀 다뤄봤는데요. 제가 오늘 간단하게 진맥 드리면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찜질, 온찜질 아까 구분점 드렸죠. 이게 간단하지만 정확하게 알고 시행해야 거기에 맞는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더불어 또 한의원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물리치료들도 제도적인 보완이 되고 그런 미비점들이 잘 갖춰져서 국민들이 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한가닥표 건강수다를 나눠봤는데요. 저희를 통해서 듣고 싶은 건강수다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모두 건강으로 함께합시다!
합시다.